Easy go.
그래도 덩크는 좀 심하지. 저 100% 저 의자 위에 올라가서 했을걸? 저 말이 됩니까? 저 장동건이 덩크는 무슨 덩크입니까?
드라마다 드라마 좀 따지 사치 마라. 그래 따지려고 하면 드라마 보고 앉아있는 고마 잠이나 처자지.
야, 이 가시나야. 다슬이 나오잖아. 어? 다슬이 매너라.
죽을래.
따라해봐. 난 다슬이야, 다슬이. 어?
하지 말라 이 몽디 씨발.
아, 하지 마라, 나라, 좀 하지 마라니까. 신하야, 저, 니가, 나라.
아!
뭐, 가시나의 개그림인가, 이거.
개기름 아니거든.
나라 좀 하지 마라. 좀 아버지 계신다.
아!
가시나야, 아버지 계신다고.
하지 말라.
아따 좀 조용 안 할래! 이래서 사람 찔른 값어. 시끄럽고 그냥.
맞다. 나 이것들이 구락한 거 아이가? 오빠 기다리다가 눈깔 빠지겠다 진짜. 아,
가시나 진짜 나이 스물 처먹고 말할 이쁜 뭐 하나. 아버지 식사하시는데 쌍놈 새끼 진짜.
걸베이가. 니나 사람 좀 대라.
가시나가 진짜 오빠한테 죽을래 니.
아!
어? 얼마?
야, 하지 말라 했지 내가. 어? 하지 말라고 볼따구 꼬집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왜 자꾸 꼬집는데 진짜.
아야야! 진짜 없는 줄 알았어!
아야. 뭐?
아, 진짜 같이 식사 못하겠네.
아, 근데 선수가 시즌 중에 저렇게 텔레비 출연해도 된대.
아, 어차피 뭐 우승 계약 안 하겠습니까?
아니거든.
기거든.
아니다.
기다.
아니다 칸께네.
기다 판깨네.
저번에 연대가 기아 이겼거든.
그때는 김문근마가 잠깐 돌아서 그랬거든.
니 연대 우상 못 잘래.
니 기아가 우상 어쩔래? 내 계약가?
내기 할래? 먹을 낀데.
내 거 중에 갖고 싶은 거 아무나 가가라.
내 니 물건 중에 갖고 싶은 거 한 개도 없다. 의대 고물 파는 아저씨도 니보다는 좋은 거 들고 다녔겠다.
아니, 가면 뭐 알든가.
맞다. 오빠 니 서태지 테이프 걸어라.
뭐?
니 노래 안 듣는다 아이가.
이 가시야 미쳤나 진짜. 달라 할 걸 달라 해라. 그 여자친구 선물 받은 거거든?
아, 그 저통 얼라 대가리만한 것이나.
가본다 대가리 깨본다.
니 어차피 노래도 안 듣는다 아이가. 내 평생 니 귓구녕에 뭐 꼽는 꼴 못 봤다.
듣는다 이 가시나야. 서태지 이 집 그 하여가 아이가.
삼집이거든 빙신아.
안다 삼집.
이 집이다 빙신아.
가시나 진짜 미쳤나. 오빠한테 빙신아 주디 고마 진짜 주 트자부까 진짜.
어?
어? 오늘 고만 막 재산 나갈까?
하지 말라 했지 내가.
어?
하지 말라고.
재산 나갈까?
너라 먼저 놔!
어? 아버지가 진짜 재산 나갈까? 어?
너라며! 이거 너라고 먼저 너라고.
나라. 정신병자 아니다 진짜 이거.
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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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너라고 먼저 너라 먼저 너라고.
이거 나라.
하지 말라 했잖아 내가. 너라 너라 먼저 너라 먼저 너라고 이거 너라고 했지.
다녀왔습니다. 어, 했지 않냐? 아, 아야, 너도 저 국수 좀 씹어라.
<laughs> 아, 괜찮아요. 저 오면서 뭐 많이 먹었어요.
아, 맞다. 혜태니 오늘 방 좀 지어놔라. 내일 네 방에 동무 한 명 더 들어올 기다.
어, 그래요? 뭐 알았으라. 주무세요. 파트너슈.
둘이 벌써 인사했는갑네.
어, 자도 컴퓨터 공학과다.
뭐 그냥 아따 우리 신천 하숙의 역사적인 1호 하숙생이 바로 우리 딸내미랑 같은 거구먼. 어? <laughs> 아따 뭔 심상치 않은 인연인데.
인연은 무슨. 그러고 우리 거 한 명 더 있다.
아야, 아프다, 가시나, 아, 피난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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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엄마, 엄마. 와, 깜짝이야. 와.
아야 여수 국수 좀.
윤진아, 내 일찍 일찍 좀 댕기라. 서울이 얼마나 무서운 데인데, 어이? 알겠지?
아, 근데 자는 시방이 몇 시인데 시방까지 이렇게 돌아다니산데.
또 연희동 갔다 왔는갑지?
뭐 연희동은 어찌? 뭐 그럼 저 백담사에서 내려온 전두환이 보려고?
어디? 연희동에 서태지 산단다. 오빠의 얼굴 한 볼라고 그 집 앞에서 밤새도록 기다리다가 오는갑더라. 어제는 서태지 엄마가 줬다고 요구르트 한 병을 성화봉송하는 거면 길 요래 들고 들어왔더라.
아따 참말 또 정신 나간 년이 또 하나 있구먼 그래. 어? 지네 부모는 여수서 쎄 빠지게 벌어갖고 대학 공부 시켜놨더만 연인에 미쳐갖고 그냥 연예인 꽁무니나 졸졸졸졸 따라댕기고 세상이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네.
내는 그래도 가능성 있는 장사다.
니값 같은 가시네가 뭔 가능성 있어.
<laughs> 오빠랑 결혼할 가능성. 아, 솔직히 가수랑 탤런트는 우리 같은 일반인이 만나가 연애하고 결혼하는 게 좀 힘들 수도 있거든. 근데 이상민 오빠는 한 번씩 쑥쑥하지? 얼굴도 비지고 얘기도 해보고 혼자 뭐 전화 통화도 안 하나? 내만 더 노력하면 뭐 결혼까지는 몰라도 졸업 전에 연애 정도 한번 안 하겠나?
니 모르나?
뭐?
연대 농구부 금마들 이대 무용과들 하면 미팅한다. 아마 시아리만 몸매가 막 허리 잘 나오게 막 궁디만 빵빵해가 막. <laughs>
나도 안 꿀린다.
그렇지. 얘도 안 꿀리지. 그럼 요건 뭐 잘 낀대.
야, 민진아! 씨! 하지 말라 했지 내가. 건드리지 말라고. 어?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 했지 내가. 어?
맞아.
건드리지 말라고. 내 건드리지 마라.
정신병자 아니다 진짜 이거.
아, 진짜.
야라.
아!
아야야야야! 장동건 팀이 우승해버렸다. 어메 어메 다슬이 울고 불고 난리 나버렸네.
뭔데?
뭘?
뭔 짓이냐고.
무엇을?
니 요새 욕급을 머니가.
이 가시네 오빠한테 이거.
브라자랑 빤스랑 니가 그랬지.
왜 고마워? 어? 야, 오빠가 여동생 반쪽까지 챙겨줬으면 네 고맙습니다 그래야지. 어? 이 세상 천지에 내 같은 오빠가 어디 있어?
유치야 그러. 그 나이 먹고 그래 살고 싶나? 니 몇 살이고?
내 나이는 25살. 다짤, 다짤. 나가라 오빠 잘 끼다.
옷 주라.
무슨 옷?
엄마가 빨래 돌린다고 옷 다 내놓으란다. 벗어라 얼른.
빨리 꺼.
니 그 티 5일째거든. 냄새 안 나나?
어, 안 나네. 아, 뭐 하는데? 아, 하지 마라.
벗어라 얼른. 벗어라!
하지 마. 아, 아프다.
벗어라! 벗으라고.
아, 좀 하지 마라.
씨발 벗으라고.
아, 좀 하지 마, 봐봐.
벗어라!
아, 진짜, 씨. 아, 씨.
벗어라.
뭘 또 벗어?
바지.
장난하나.
장난하기는.
아, 정아, 하지 마라.
벗어라! 바지 벗어라!
아, 하지 마라.
벗으라고!
아, 하지 마라. 좀.
벗어!
아, 오빠 좀 힘들게 좀. 진짜 좀 하지 마. 아, 진짜. 아, 진짜 정신병자야. 가라. 아, 씨.
빤스.
아, 정신병자가 그만해라. 화낸다, 오빠. 하지 마라, 정아. 정아, 하지 마라.
벗어라.
아, 정아.
벗어라! 벗어라!
아, 정.
벗으라고!
아, 여전하다. 정아, 하지 마라. 아, 진짜, 정아. 아, 정아, 그게 하지 마. 아, 나 정아. 아, 진짜, 씨.
하, 내 여동생이 오빠 빤스까지 챙겨주면 예 고맙습니다 해야지. 어? 세상 천지에 내 같은 여동생이 어디에 있어. 내 간다. 잘 자자.
정아! 정아! 잠깐만 와봐.
왜 싫다?
아, 빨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봐. 급하다. 빨리. 아, 빨리 잠깐만 와봐.
아, 와!
아, 진짜 급하다, 오빠 지금. 1초만, 1초. 1초면 된다. 아, 급하다, 빨리.
와, 뭔데?
불 끄라. 잘 끄다. 내 지금부터 건드리지 마라. 건드리면 대가리 다 찌 뜯어뿐다, 진짜. 째리 보지 말고 그냥 돌아서 너희 방에 들어가 자라, 니도 그냥. 지금 딱 좋다. 내 지금 바로 잠들 수 있다, 지금. 꿈속에서 만나요? 안녕, 정아. 지금 바로 잔다. 아, 오지 말고 가라, 그냥. 보지 말고 째리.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씨!
잠깐 나와봐봐. 아, 잠깐 나와봐봐.
하지 말라고, 진짜!
아이, 똥 쌌대 가시나. 아, 진짜.
싸라 또! 똥 싸라!